이동, 이동. 안녕하세요, 기타와니입니다. 오늘은 pentatonic scale 이 번과 삼 번 폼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포인트, 길목, 바로 슬라이드 포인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화면을 통해 구성음을 알아보시죠. 네, 그럼 구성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서부터가 일 번 줄, 밑에가 육 번 줄이 되겠습니다. 먼저 이 번 폼의 구성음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죠. 그리고 삼 번 폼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슬라이드 포인트는 이 도와 삼 도, 레와 미 사이가 되겠는데요. 바로 이 레와 미 사이가 슬라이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일 번 폼을 연주하시다가 이 번 폼으로 넘어가고 싶으면 일 번 폼의 레 음에서 슬라이드를 통해서 이 번 폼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. 삼 번 폼에서 이 번 폼으로 이동하고 싶을 때는 삼 번 폼의 미 음에서 슬라이드를 통해서 이 번 폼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쿵빠 쿵빠 박자에 맞춰서 이 슬라이드 포인트에 대해서 실제 연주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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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네, 이렇게 연주를 통해서 pentatonic scale 이 번과 삼 번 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목, 일명 슬라이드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바로 이 도와 삼 도, 레와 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pentatonic scale 이 번과 삼 번 폼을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뵐게요.